보라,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하느님의 어린 양이시다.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하느님의 어린 양이시다. 세상의 가난을 없애시려 가난을 선택하신 분이시다. 난민들의 안식처 제공을 위해 우리가 도와줄 것을 간절히 호소하시는 분이시다. 그 호소마저 외면받아 이들과 함께 아파하며 울고 계시는 분이시기도 하다. 전쟁을 없애시려 이 땅에 평화를 주시는 분이시다. 평화보다 권력을 원하는 사람들, 그들이 회개하길 바라며 애태우시는 분이기도 하다. 주님께서는 세상의 불의와 불공평, 가난한 이들에게 가해지는 횡포 앞에서 아무런 반응도 없는 무관심한 저희들에게 다가오십니다. 저희에게 다가오시는 주님을 바라봐야겠습니다. 주님을 바라보며 저희가 죄인임을 깨달으며 그분이 하느님의 어린 양임을 고백해야겠습니다.
주님 보소서. 당신 뜻에 따르려 제가 나이다.